한 차례 비가 내린 아침, 지리산 동쪽 대원사 계곡을 찾았습니다. 계곡을 옆에 끼고 있는 이 절엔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비구니 스님들의 참선도량, 지리산 대원사입니다.
이 마치 그 속세에 때를 씻고 들어오라는 듯이 때마침 내린 비 때문에 산빛이나 이 산사가 너무 청정한 게 보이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 절이 좀 어떤 내력이 좀 있을까요?
네, 우리 절은 신라시대 때부터 있던 절이고요.
음,
이제 비구니 스님들이 살기 시작한 것은 우리 이제 돌아가신 노스님이 천구백오십오 년도 육이오 전쟁 통해 이 절을 복원, 폐허로 있던 절을 복원하면서 중창불사를 하셔가지고 비구니 스님들이 전통 참선 수행을 하는 전통, 어, 선원으로 아주 유명하고요.
음, 음,
이제 지리산에서도 특히 동쪽 자락에 위치한 그런 아름다운 절입니다.
네, 음, 네.
<laughs> 예.
아유, 그렇지 않아도 지금 꼭 마치 선계에 온 느낌처럼 이렇게 위쪽에서 보는 느낌이 너무 좋네요.
예. 네, 오늘따라 또 비가 이렇게 촉촉이 내려주고 운무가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맞춰주니까 더욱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지리산이 품은 아름다운 절. 비온 뒤에 운치가 더해져 더욱 편안하게 느껴지는데요. 잠시 쉬었다 가라 손짓하는 듯 오래된 절이 주는 고색창연한 멋을 천천히 느껴봅니다. 자연 속에 자연스레 스며드는 느낌. 소란스런 마음을 잠재우듯 단정하게 갖고 놓은 사찰. 경내를 조용한 걸음으로 둘러보다 보면 지붕의 끝선과 처마들이 마치 산자락처럼 보입니다.
역사의 크고 작은 굴곡을 함께 해왔던 대원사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아이, 스님, 뒤에 탑의 색이, 탑신의 그 색이 참 독특하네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이제 우리 탑이 이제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이제 다 돌 성분에 철이 많, 철 성분이 많아서 이제 시대가 흐르면서 이제 산화돼서 그런 색깔을 띈다, 이런 설도 있고, 또 우리 대원사 사리탑이 이제 역사적으로 세 번 불이 났는데, 첫 번째는 임진왜란 때 불이 전소가 되었고, 두 번째는 조선 말기에 한번 불이 전소가 되었고, 천구백사십팔 년 육이오 전쟁이 나기 직전에 여기 빨치산의 이제 은거지였기 때문에 아군에 의해서 여기가 전소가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때 완전 전소되었을 때 불에 그을려서 그렇다, 이런 설이 하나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그렇게 철 성분이 많아서 이제 산화돼서 그렇다 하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조형미도 아름다운 그런 탑입니다.
음, 음, 네. 네.
<laughs> 네.
그런데다가 또 탑의 형태나 이런 게 좀 독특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아주 예스럽지는 않다는 느낌?
네, 굉장히 현대적인 조성미가 느껴지죠.
네네.
예. 탑의, 탑은 처음 이제 탑을 모신 그 기원은 이제 신라 시대 때 그 자장율사라는 우리 불교계의 거장 그 율사 스님께서 이제 인도에서 사리를 모셔다가 지리산이라는 성산에 이제 서쪽에는 화엄사 탑에, 이제 지리산의 동쪽에는 대원사 탑에, 그리고 가장 높은 봉우리에는 법계사 탑에 세 군데 나누어서 모셨다고 합니다.
음, 아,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신라시대 때 모셔졌던 그 사리탑이지만 지금 남아있는 그 탑의 형태로는 조선시대 때 형-, 형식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 사이에 사연도 많고, 불도, 음,
예, 예. 이제 붕괴되고 새로 조성하고 한 어떤 사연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형태가 이렇게 남아있지만 또 불나고 또 붕괴되고 했던 어떤 그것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산청 대원사 다층 석탑이라 하지 구 층 뭐 칠 층 이렇게 할 수 없는 게 원래 원형은 알 수가 없기 때문이고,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형태로는 조선시대 때 형식이라고 합니다.
네. 음, 어, 어. 그럴지라도 그 오래된 진신사리를 봉안한 탑으로,
네. 이제 천구백팔십육 년에 예, 이제 탑이, 탑을 이제 와, 와해하고 다시 세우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신사리 오십팔 과를 저희가 발견했어요.
음, 음, 와, 네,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지방문화재에서 보물로 승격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신사리를 모신 그런 탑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예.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셔놓은 다층 석탑. 기단부의 모서리엔 사람 모습의 조각상이 새겨져 있고 내면에 사천 왕상을 새겨놓은 것이 매우 독특한데요. 단아한 기품을 지닌 대원사. 그 옆에서 시원한 손짓을 내젓는 계곡. 비교적 평탄하지만 지리산의 운치가 가득한 대원사 계곡입니다.
이렇게 빗방울이 초록초록 이 빛을 더 아주 초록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경치네요, 지금.
네, 비가 와서 숲에 있는 향기도 더 많이 맡으실 수도 있고요.
네.
계곡 물소리도 한층 더 커진 것 같죠.
<laughs> 네. 지금 아닌 게 아니라 옆에서 계곡 물소리가 아주 귀를 시원하게 해주네요.
네.
깊어가는 여름의 짙은 산빛과 계곡 물소리, 옥색 물빛과 시원한 물소리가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만 같습니다. 몸 안에 찌든 무겁고 힘든 생각들이 한꺼번에 씻기는 것만 같습니다. 기암괴석을 휘돌아 나가는 계곡물의 웅장함과 청량함. 천왕봉을 비롯한 지리산 자락 곳곳에서 흘러 흘러 모인 물들이 더욱 힘을 내어 흐릅니다. 깊은 산, 맑은 물, 맑고 푸른 산청의 자연을 이곳에서 만끽합니다.
이 탐방로는 대원사 계곡을 끼고 있는 탐방로이기 때문에 여름에도 그늘이 개- 되어 있는 곳이라서 시원하게 탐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도시에서 찌든 어떤 정신적인 걸 여기에서 계곡의 물소리로 귀를 씻고 초록으로 눈을 씻고 시원한 상쾌함으로 마음도 씻어내는 산책로.
네네.
아유, 좋은데요?
네, 높낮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탐방하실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laughs> 네, 네.
여름날 짙은 초록이 주는 싱그러움. 더위에 지친 몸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는 곳. 숲이 우거져 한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데요. 예로부터 탁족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지금은 안전상의 이유로 계곡물에 발을 담글 순 없습니다. 아쉽지만 물소리와 새소리, 바람소리만으로도 여름날의 청량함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비교적 평탄한 탐방로가 만들어져 있어서 편하게 걸으며 여행할 수 있는 곳으로도 손꼽힙니다.
뒤로 보이는 계곡에 돌들이 굉장히 웅장하고 참 많아요.
네. 큰 돌인데 자세히 살펴보시면 색깔이 조금 독특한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어, 약간 좀 주황색 계열? 황토색 계열이 좀 보이네요.
네, 이 계곡의 특징이 철성분이 많은 돌들이 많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물에 깎여서 녹이 쓴 것이죠.
어, 그래서 그런 빛깔을 띠는군요.
네네.
아하.
붉은빛의 바위와 초록빛의 숲, 계곡의 시원한 물소리와 자연이 내뿜는 청량감. 기암괴석을 휘돌아나가는 옥류소리에 힘들었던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입니다.
넉넉한 지리산이 넉넉하게 감싸안은 풍경. 푸른 숲과 바위, 그리고 맑은 물. 계곡을 지나는 상쾌한 바람. 잡념을 비우고 그 자리에 새로운 에너지를 가득 채워 넣을 수 있는 힘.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가는 힘을 마련할 수 있는 곳. 산청의 자연은 이렇게 치유의 힘을 가진 듯 합니다. 산청의 지리산 계곡. 여름을 지나는 푸른 터널이 행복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석상개성 천지자연 명패. 돌 위의 시냇물 소리는 천지자연의 음악이로구나.